안녕! 캐리앤북스의 엘리예요. 우리 친구들은 자신의 생일이 언젠지 알고 있나요? 엘리는 1월 20일인데 지나버렸네. <laughs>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베라는 5월달이 생일이래요. 그런데 숫자를 잘 모르고 달력이 뭔지 몰라 생일이 언제인지 알 수 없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이 엘리와 같이 베라의 생일이 언젠지 찾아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내 생일은 언제일까요? 엄마, 엄마, 내일 어린이집에 캐리 생일이래요. 그래서 생일 선물을 갖고 가야 하는데. 그래? 그럼 캐리가 좋아하는 빨간색 리본을 만들어서 주는 건 어떨까? 예쁘게 포장을 해서 캐리에게 선물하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네, 좋아요, 좋아. 그럼 엄마랑 제가 같이 예쁘게 빨간색 리본핀을 만들어요. 우와, 내일은 베라네 어린이집에 같이 다니는 캐리의 생일이래요. 그래서 엄마와 함께 캐리의 선물을 할 빨간색 리본핀을 만들 거래요. 엄마, 그런데 제 생일은 언제예요? 저도 빨리 생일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생일이 왜 좋은데? 이렇게 친구한테 선물도 받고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도 멋진 선물 받고 그리고 예쁜 옷 입고 오 참! 생일 케이크에 초도 후! 불 수 있잖아요. 아이고, 정말 생일은 즐거운 날이네. 우리 베라는 5월 26일에 태어났어. 어? 5월 26일이요? 그게 뭔데요? <laughs> 날짜라고 하는 건데, 자, 이걸 봐봐. 자, 이걸 봐봐. 이게 바로 달력이란다. 오? 오? 달력이요? 우와, 숫자들이 정말 많이 써 있어요. 그렇지. 여기 위에 이렇게 크게 써 있는 5가 5월을 뜻하는 거고, 이 아래 작게 적혀 있는 숫자 보이지? 이 숫자들이 1, 2, 3, 4 이렇게 2를 뜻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베라는 자, 바로 이날 5월 26일이 베라 생일이야.
오, 그럼 생일까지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오늘이 5월 10일이니까 16일만 더 기다리면 돼. 아직도 한참 남았네. 베라는 엄마와 함께 캐리의 선물을 만들면서 달력 보는 법을 알게 되었어요. 5월 26일은 베라의 생일이고 베라의 생일까지는 16일이 남았대요. 엄마, 엄마, 이제는 제 생일이 얼마나 남은 거예요? 오늘이 몇 월 며칠이에요? 오늘은 5월 20일이고 26일까지는 6일이나 남았네. 6밤만 자면 우리 베라 생일이야. 우와, 빨리 내 생일이 왔으면 좋겠다. <laughs> 엄마, 제 생일이 빨리 와서 어린이집에서도 파티를 하고 집에서도 엄마 아빠랑 파티를 하고 선물도 많이 받고 케이크도 호! 엄마, 저 케이크에 촛불 5번 불어도 돼요? <laughs> 그럼 불어도 되지. 그럼 오늘부터 6밤 자고 베라 생일을 기다리는 거야. <laughs> 네! 달력 보는 것을 알게 된 베라는 하루하루 날짜 가는 것이 신나고 재밌나 봐요. 오늘도 달력을 보면서 베라의 생일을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네요. 엄마, 엄마, 이제는 제 생일이 얼마나 남은 거예요? 오늘은 몇 월 며칠이에요? 자, 오늘은 5월 25일이고 26일까지는 하루가 남았네. 드디어 내일이 우리 베라 생일이구나. 우와, 야호! 엄마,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어요. 우와, 드디어 베라의 생일이 하루 남았대요. 한 밤만 자면 베라의 생일이라고 하니 베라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베라는 빨리 생일이 됐으면 해서 벌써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잘 잤다. 오늘 내 생일인가? 엄마, 엄마, 달력 어딨어요? 어딨어요? 아, 오늘이 5월 26일! 야호, 정말 내 생일이네. 엄마, 오늘 제 생일 맞죠? 아휴, 그래, 그래. 오늘 드디어 우리 베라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 베라야. <laughs> 엄마, 고맙습니다. 생일 파티는 어린이집 갔다 와서 아빠랑 같이 하자. 네, 오늘은 엄청 예쁜 옷 입고 가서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 할래요. 친구들이 멋진 선물도 많이 주겠죠? 제일 신나는 5월 26일, 오늘은 내 생일. <laughs> 그런데 엄마, 엄마 생일은 언제예요? 우와, 우리 베라가 엄마 생일도 축하해 주려고. 엄마 생일은 바로 오늘이란다. 우리 베라랑 엄마랑 생일이 똑같은 거 몰랐어? 우와, 진짜요? 와, 그래서 엄마랑 저랑 늘 촛불을 같이 부는 거였구나. 그래, 우리 베라랑 엄마는 똑같이 생일이 5월 26일이란다. 아, 엄마, 그런데 저는 엄마 생일 선물을 준비 못했어요. <laughs> 무슨 소리야. 최고로 좋은 선물을 주고선. 네? 제가 무슨 선물을 드렸는데요? 우리 베라가 이렇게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이 엄마에겐 최고의 선물이란다. 사랑해, 베라야. 그리고 생일 축하해. <laughs> 엄마 저도 사랑해요. 엄마도 생일 축하드려요. 우와, 정말 신기하네요. 베라와 엄마의 생일이 똑같은 날이었다니. 우리 친구들도 오늘 엄마, 아빠에게 우리 친구들의 생일, 가족들의 생일을 물어보도록 해요. 그리고 달력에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그날을 기다려봐요. 생일을 손꼽아 기다리는 일은 참 설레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가족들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는 것도 참 기쁜 일이랍니다. 오늘 한번 달력을 꼭 펼쳐보고 우리 친구들의 생일, 가족들의 생일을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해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